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도지코인입니다. 자, 우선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도지코인에 대한 실시간 자료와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자, 도, 도지코인이 최근에 지금 오 거래일 동안 계속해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어제도 급등을 했다가 자, 윗꼬리 길게 내리면서 자, 짧은 몸통의 양봉으로 마감을 했는데, 자, 보통 이렇게 급등하게 되면은 그 다음날 음봉이 출현하면서 조정 흐름 하루 정도는 쉬어가는 흐름이 나타나는데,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자, 장중에 당일 한 번에 그냥 조정 흐름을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시가 저가형으로 지금 다시 한번 반등 흐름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백 원 구간을 현재 저 돌파를 하기 바로 직전인데, 자, 이 구간은 지금 자, 작년, 자, 시, 재작년 십일월이었죠. 자, 십일월 이제 이때 전고점 부근입니다. 그래서 이 구간을 이제 돌파를 해주고 그 위에서 안착해 주게 되면은, 자, 그 위로는 매물대가 굉장히 약한 구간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 우리 단기적으로 사백 원까지 충분히 이제 목표가 향해서 진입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자, 그 구간 위로도 오백칠십 원, 칠백십 원 구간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열려 있습니다. 자, 도지코인이 이렇게 지금 방향성을 이제 어, 명확하게 좀 갖고서 자, 이제 상승으로 전개해 갈 것인데, 자, 다만 이렇게 계속해서 장대 양봉만 뜨게 되면은 언제라도 개미털기 구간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어제는 당일 조정을 했지만 내일은 자, 음봉이 언제라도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장대 양봉에 현혹돼서 추격 매수를 하시면 안 되시고요. 우리는 안전한 맥점 자리 눌림목 구간 기다렸다가 자, 같이 공략에 들어가실 겁니다. 이런 눌림목 구간이 출현하게 되면 세력들도 재차 급등을 시키기 위해서 개인들의 추격 매수를 이용을 합니다. 절대 여러분께서는 이런 이제 추, 어, 추격 매수 구간에 진입하시면서 자, 세력들에게 이용당하시면 안 되시고요. 자, 세력들도 이 눌림목 구간에서 살짝 펌핑을 합니다. 집중적인 매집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들에게 흔적을 남겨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세력들의 매집을 모두 확인하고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공략해 들어가실 거고요. 자, 이런 매집을 우리는 이제 코인판에서는 모두 다 오픈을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일이죠. 이 보시는 사이트는 웨일알럿 고래경보라고 하는 사이트이고요. 좌측에는 시간과 수량, 종목, 금액이 실시간 업데이트가 됩니다. 고래들의 거대한 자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모두 나타내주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뭐 크라켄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또는 지갑에서 코인베이스 거래소 등으로 여러 가지 경로로 고래들의 자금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이동한다. 이거는 매수 관점, 지갑에서 거래소 이동하는 거는 매도 관점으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우리는 고래 세력들이 곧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겠구나, 반대로 매도를 하겠구나라는 것을 한 발 빠르게 미리 알 수가 있는 대목이고요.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을 제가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종합을 해서 여러분께 매수가, 매도가, 비중 사인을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면 여러분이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위 번호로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 되실 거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십니다. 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뿐만이 아니고 혹시라도 물려있는 종목이 있으시다면 제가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까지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도 모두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최근에 지금 여러 가지 움직임들이 지금 심심찮게 나오고 있죠. 자, 일본 거래소에서, 일본 거래소 비트플라이어에 자, 새롭게 신규 상장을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십구일 날짜 엊그제였죠. 자, 도지코인 신규로 이제 상장을, 어, 발표했는데, 자, 이 비트플라이어 거래소 같은 경우는 일본에서도 점유율을 삼십 퍼센트 이상 확보를 하면서 일본 내 최대 가상화폐 거래소로 지금 군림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일본의 움직임이 자, 앞으로 우리 코인 시장에 굉장히 중요한 자, 역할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일본의 과거 코인에 대한 역사를 우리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에서는 지난 이천십 년도에 세계 최대 거래소인 마운트 곡스 거래소가 일본에 설립이 됩니다. 자, 이때 당시 이제 비트코인의 열풍이 한창이었죠. 자, 이 마운트 곡스 같은 경우는 이 전체 코인의 팔십 퍼센트 그리고 비트코인의 칠십 퍼센트 거래량을 차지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천십사 년도에 사건이 발생합니다. 바로 해킹이 됐는데, 자, 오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 약 팔십오만 개가 해킹이 됐습니다. 현재 시세로 따지면 약 육십에서 칠십조 원에 육박하는 굉장히 엄청난 사건이었죠. 자, 이것 때문에 이 마운트 곡스 거래소가 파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 이제 일본의 코인 열풍이 굉장했었는데 이 열풍이 완전히 사그라들게 됐었던 부분이죠. 자, 그랬던 코, 일, 어, 이랬던 이제 일본이 다시 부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해킹 사건 때문에 일본 같은 경우는 암호화폐 시장에 굉장히 보수적인 움직임을 보여왔습니다. 자, 그러나 이제는 시대 변화에 따라서 점점 친암호화폐적인 성향을 띠고 있는데, 자, 일본 같은 경우는 총리를 중심으로 별도의 블록체인 육성 조직을 신설을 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웹쓰리를 이제 키우겠다는 이런 포부를 밝히고 있는 것이죠. 자, 그리고 그동안에는 암호화폐로 이제 수익을 보게 되면 오십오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했습니다. 절반 이상을 세금으로 뚝 뛰어갔었던 거죠. 자, 그런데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 올해 들어서 세제 개편안을 발표하면서, 발표하면서 암호화폐 기업의 점점 친화적인 모습으로 변화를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앞으로 자, 우리 코인시장에 다시 한번 이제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일본의 이 도지코인이 상장됐다고 하는 것은 이제 곧 도지코인에 대한 수요가 엄청나게 폭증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자, 그리고 도지코인 관련해서 지금 가격 분석도 여러 가지가 좀 나타나고 있죠. 자, 우선 도지코인이 최근에 급등하고 있었던 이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비트코인의 지금 본격적인 랠리와 이 일본 거래소의 상장에 힘입은 부분인데, 지금 역사가 반복되면 사월경에는 도지코인이 급등할 것이다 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분석의 금, 어, 분석은 자, 금액으로 따지면 자, 목표가가 자, 일 점 칠 달러입니다. 지금 현재 가격으로도 한 이천삼백 원 정도 되고, 지금 기준으로 했을 때 앞으로도 열두 배가량 더 상승력이 바로 사월 달에 나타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연말, 아, 연, 이 올 한 해 동안에 자, 이 연말까지 십 달러까지 도달할 수 있다라는 내용인데, 십 달러면 현재 한 만 삼천 원, 삼백 원 정도 되죠. 지금 현재 가격에서도 약 칠십 배 정도의 상승력을 갖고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런 뭐 굉장히 좀 칠십 배라면 굉장히 엄청난 내용인 거죠. 자, 이런 부분에 절대 뭐 현혹되실 필요는 없으시고, 다만 도지코인에 대한 여러 가지 분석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 방향성을 어느 정도 지금 인지를 할 수, 아, 좀 우리가 엿볼 수 있다는 부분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자, 이 십 달러 이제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다만 우리는 방향성을 갖고서 계속해서 이제 그 순간순간 대응을 해 나가면 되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도지코인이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호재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자, 과거 트위터 X 내에서 결제 수단으로 채택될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다시 올라가고 있죠. 실제 결제 수단으로 채택이 되면은 우리가 예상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변화들이 있는데, 자, 그 중에서 가장 의미 있는 부분은 이제는 이제 대표적인 밈코인의 영역을 좀 뛰어넘어서 합법적인 암호화폐로서의 입지를 더욱더 공고하게 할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일론 머스크의 지지와 그리고 트위터 X의 광범위한 사용자 기반을 고려해 본다라면 이제는 도지코인을 주류로 끌어올려서 판매자와 사용자 사이에서 더 폭넓은 채택을 이끌어낼 수 있게 될 것이고요. 자, 이것은 더 나아가서 도지코인에 대한 수요가 급증할 수 있는 그런 요인으로 작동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실제 이 트위터의 이제 결제 수단으로 채택이 되면은 단순한 거래 말고도 다 staking을 통해서 이자 수익까지 발생을 시킬 수가 있죠. 얻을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도지코인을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새로운 길들이 계속해서 확장이 돼 갈 수 있다라는 부분인 거죠. 자, 그리고 최근 들어서 도지코인 관련해서 지금 연말까지 네, 연말까지 예, 도지와 솔라나 코인 등 자, 여러 이제 알트코인들이 어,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가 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오월 달에 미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하게 되면 자, 다른 알트코인들을 기반으로 해서 이티에프 또한 출시가 될 것이고, 그 중에 솔라나, 도지코인이 계속해서 물망에 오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티에프가 이제 출시가 되는 것, 자, 출시가 실제 될지 안 될지 아직은 우리가 예단할 수 없지만 이런 기대감이 이제 앞으로 이제 생기게 되면은 기대감만으로도 굉장히 강력한 호재로 작동이 되면서 멋진 펌핑 흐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서 여러분께서도 요런 자, 이런 여러 가지 호재들을 토대로 해서 그 방향성에 대한 끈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도지코인 관련해서 지금 선물 부분이죠. 자, 도지코인 선물에 자, 약 십억 달러 규모의 미결제 약정이 발생을 했, 어, 하고 있습니다. 선, 이 미결제 약정이라고 하는 것은 선물에는 두 가지 포지션이 있죠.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이 있는데, 자, 롱은 상방 베팅, 숏은 하방 베팅이죠. 이 두 가지 모두 다 이제 청산, 자, 어떤 정리를 하지 않은 상태로 그대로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이 미결제 약정이 지금 상승세와, 자, 상승 추세와 하락 추세에서 이제 발생할 때 자, 서로 다르게 해석이 됩니다. 지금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상승 추세에 있죠. 그래서 이 미결제 약정이 이제 급증하고 있다는 것은, 상승 추세에서 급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자, 그만큼 강력한 매수세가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걸 말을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 미결제 약정이 발생하는 부분도 굉장히 강력한 호재가 지금 수요가 엄청나게 급증하고 있구나라는 걸 우리가 엿볼 수 있는 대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도지코인 관련해서 자, 일론 머스크죠. 일론 머스크가 굉장히 좀 중요한 발언을 계속해서 해왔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도지코인은 비트코인보다 더 뛰어나다라면서 계속해서 도지코인을 띄우는 이제 그런 언급을 해왔었죠. 자, 도지코인은 내가 본 어떤 것보다 뛰어나다. 반면에 어, 비트코인의 전송 속도는 지금보다 훨씬 빨라야 한다라면서 지금의 속도는 터무니없이 느리다라고 계속해서 말을 해왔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곧 출간될 전기에서 자, 도지코인 개발에 자금을 지원해 왔었다라는 그런 사실까지 드러났었죠. 자, 그리고 이 도지코인과 비트코인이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한계점을 이제 한계를 이제 극복, 어, 극복하기 위해서 하드포크로 태어난 코인이 바로 라이트코인이고요. 여기에서 태어 하드포크한 코인이 바로 럭키코인, 그리고 여기에서 또 하드포크한 코인이 바로 도지코인입니다. 자, 이렇게 도지코인은 비트코인의 이제 직계 혈통 코인으로 지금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지금 하드포크 할 때마다 업그레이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도지코인의 전송 속도는 비트코인보다 훨씬 뛰어난 게 실제로 맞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라이트코인이 지금 비트코인의 하드포크한 코인인데, 라이트코인이 지금 어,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셨을 텐데, 지금 과거에 자, 작년 유월 달이었죠. 자, 바로 여기 이디엑스 마켓에 상장이 된 코인이기도 합니다. 자, 여기에 총 네 가지 코인이 상장이 됐는데, 자, 비트코인과 라이트코인, 비트코인 캐시는 서로 자, 연관 관계가 있죠. 바로 다 모두 다 비트, 이더리움만 제외하고 비트코인에서 파생된 하드포크한 코인입니다. 여기에서 가장 수혜를 많이 본 종목이 비트코인 캐시인데, 상장되면서 약 이백오십 퍼센트, 네 배에 가까운 상승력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비트코인 캐시는 현재 지금 상장 폐지가 돼 있어, 어, 돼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코인들이 네 번째 코인으로 지금 물망이 오르고 있는데, 도지코인도 충분히 지금, 어, 상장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트코인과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이렇게 연관 관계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도지코인도 이제 상장될 수 있다는 부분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이렇게 트위터 내에서 도지코인이 결제 수단으로서 채택이, 어, 채택이 되면 실제 이제 암호화폐로서 이제 그런 입지를 이제 다지게 될 것이고, 또한 이것은 강력한 수요를 이제 발생시킬 수 있는 요, 어, 지금 기반이 될 것이죠. 자, 그리고 이 이디엑스 마켓 거래소 같은 경우도 월가의 큰 손들 약 여섯 개 운용사들이 합세해서 만든 거래소인데, 자, 이 거래소의 이제 운용사들도 실제 이 거래소를 만든 이유는 바로 돈을 벌기 위함이죠. 그러면 도지코인이 이제 트위터X에서 결제 수단으로서 채택이 되면은 수요가 엄청나게 급증하게 될 것이고, 이런 부분들을, 이런 부분들을 이 기관들도 이디엑스 마켓 거래소 측에서도 충분히 지금 활용을 하면서, 활용을 하기 위해서 도지코인을 지금 상장시킬 수도 있다는 부분입니다. 자, 바로 비트코인과 라이트코인에서 파생된 코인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이고요. 자, 이런 부분이 아직까지는 어, 시장에 지금 뭐 기사화된 건 전혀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께서도 이런 시나리오를 하나쯤 꼭 장착을 해 두셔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자, 우리 투자에서는 자, 상승 시나리오를 꼭 하나쯤 갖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이런 기사가 나올 때, 자, 우리 우왕좌왕하지 않고 미리 안전한 구간들에서 안전하게 편안하게 진입을 해 줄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만약에 혹시라도 도지코인이 이런 이디엑스 마켓에 상장될 수 있다라는 그런 기사가 나오게 되면은 그때는 개인들도 그렇고 세력들도 그렇고 무지성으로 추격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폭등 흐름이 전개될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자, 도지코인이 이렇게 여러 가지 내부적인 호재, 외부적인 호재들에 힘입어서 상승 지금 자, 초입 구간에 있는데 미리미리 꼭 선점을 해 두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나중에 이런 기사가 나오게 되면은 무지성으로 추격 매수 구간이 나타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때는 추격 매수밖에 되지 않고 추격 매수의 끝은 여러분 손절입니다. 절대 이런 우를 범하지 마시고 안전한 맥점 자리, 자, 어, 박스권을 돌파하기 직전에 우리 미리미리 꼭 선점을 해 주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여러분 단 한 개의 코인이라도 계속해서 수량을 모아 나가셔야 된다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호재들이 있지만 한 번에 모두 급등할 수 있는 건 절대 아니죠. 계속해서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을 하면서 방향성을 갖게 될 것인데, 자, 중간중간 세력들의 언론 플레이, 개미 털기 구간이 나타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일부 세력들과 개인들의 차익 실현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면서 중간중간 조정 흐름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단기 고점에서는 비중 살짝 덜어내실 거고요. 눌림목 구간 출현했을 때는 세력들의 매집 흔적 모두 확인하고서 덜어낸 비중을 다시 실어갈 겁니다. 그렇게 우리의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취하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계속해서 도지코인을 끌고 갈 거고요. 어, 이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입니다. 이 관리가 되지 않는다면 어떤 호재가 있어도 자, 우리 어, 미미한 수익에 이제 그치게 말게 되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먹을 수 있는 것도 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먹을 수가 밖에 없는 부분이죠. 그리고 수익을 내는 게 너무나 당연함에도 불구하고 이 관리가 되지 않는다면 정말 손절로 마감할 수밖에 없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상황도 발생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호재보다도 이 매수가 매도가 비중 관리를 가장 영순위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새벽에든 언제든 시간 가리지 않습니다. 이런 사인이 나오는 대로 여러분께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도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위번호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